안녕하세요. 119 유리막 코팅입니다. 오늘은 프라이드 차량 페인트 날림 제거 작업과 광택 작업을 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페인트 날림 제거 작업하기 전에 도장면 상태를 먼저 체크해 볼 건데요. 영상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얀색 페인트들이 차 전체에 다 묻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묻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었기 때문에 제거를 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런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어떤 도색 작업을 했거나 뭐 아파트 같은 데서 도색 작업을 했을 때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페인트가 날려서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영상에 보시다시피 점점점점 날려서 도장면에 이렇게 묻게 되는데요. 요 페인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제거 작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고, 이걸 제거를 하기 위해선 클레이바로 전체적으로 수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클레바 데미지를 잡기 위해서 광택 작업까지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제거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클레바를 이용해서 페인트 제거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디테일링 세차, 페인트 날림 제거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차량을 다시 광택실로 옮겼고요. 광택실에 있는 조명 아래서 도장면 상태가 어떤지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다시피 장기스, 흠집, swirl mark, 그 다음에 클레이바 데미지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것들은 광택 작업을 진행해서 모두 다 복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도장면 이런 상태들 모두 다 광택 작업하고 도장면이 어떻게 복원되었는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프라이드 차량 페인트 날림 제거 작업과 광택 작업까지 모두 다 마쳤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자동차가 처음 모습보다 복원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유리 쪽에도 많던 페인트들이 다 제거가 되었고요. 도장면도 처음에 새 차가 나왔을 때처럼 깨끗한 모습으로 모두 다 복원이 되었습니다. 뭐 swirl mark, 기스, 흠집, 깊은 기스들은 광택으로 제거가 안 되지만 그렇지 않은 모든 기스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제거가 되었고요. 기스가 제거가 되고 오염물질이 제거가 되면서 이렇게 광발도 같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프라이드 차량 광택 페인트 날림 작업과 광택 작업 이 두 가지 시공이 되었었고요. 영상 끝까지 같이 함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